시외 지하 주차장에서 전기 자전거 배터리를 충전 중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스프링클러 시스템이 즉시 작동하여 불길을 신속하게 진압했지만 주변에 많은 배터리가 쌓여 있어 연쇄 폭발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전기 자전거와 소형 전기차 약 십 대가 주차된 지하 주차장에서 흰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오르더니 갑자기 붉은 불길이 솟아올랐습니다. 화재는 전기 자전거 배터리에서 시작되었고 스프링클러 덕분에 약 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연기가 빠르게 확산되었으나 스프링클러가 즉시 작동해 연기양도 일부 줄어들었습니다. 주차장 벽면에는 까맣게 탄 전기 플러그가 그대로 꽂혀 있습니다. 이 화재는 전기 자전거 대여 업체가 여러 개의 배터리를 동시에 충전하면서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화재 현장 주변에는 수십 개의 배터리가 쌓여 있었으며 불이 제때 꺼지지 않았더라면 연쇄 폭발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화재가 난 배터리는 중국산 리튬이온 제품으로 장시간 관찰하지 않는 경우 충전을 피하라는 권고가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는 전기차와 유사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 화재가 발생할 경우 전기차 못지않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배터리를 백 퍼센트 완충하지 말고 가능하다면 충전기를 지상으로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배터리의 과열로 인한 화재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 배터리 화재는 이천십구 년에 두 건에서 지난해에는 마흔두 건으로 급증하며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